지금 스토리상으로는 절반 했어요. 절반 정도. 내가 얘네 여기 땅 야금야금 먹고 있었거든. 그래갖고 열받았나봐. 근데 보면은 얘네들 계속 다시 돈으로 뺏고 있어요. 이 선박 짓는 거를 하나만 더 늘렸으면 좋겠는데 <laughs> 공간이 없어. 지금 다 미어 터져가지고. 이놈애는 그럼 자기 땅 경제 침탈하는 놈들이 공격적 자꾸 투자하는데 넉넉히 있을 거냐고? 아, 그럼 지도 돈으로 때려박아야지. 어떻게 때릴 생각을 해. 왜 이렇게 무식해?
It's shallow, but some luxury wouldn't hurt.
이제 모피 만들어줘야지 다음 단계로 올라가겠다. 모피를 만들어주는데, 전쟁이 선포되다. 가죽은 있어요. 가죽은 있고, 모카를 지금, 모카는 구세계에서밖에 안 되거든. 아니, 아니, 신대륙에서만. 신대륙에서만 가능을 해가지고, 지금 어제 모카 실은 거 가지고 오고 있었는데, 지금 도착은 했나 보지? 여기 오고 있네요.
A new commission?
여기 실어서 오고 있어. 그래서 범선을 몇 개 더 만들어가지고 모카만 계속 실어 날라야 돼요.
Respect your betters and always help 'em out.
오늘은 또 신대륙 키우는 퀘스트 진행 안 된다고? 근데 어차피 지금 보면은 우리 마을 보면은 이렇게 생겼잖아요.
I'm not as scary as you thought, eh?
근데 우리 삼촌이 내 땅 뺏어먹은 거 보면은 이 건물이 보니까 나보다 단계가 2단계 정도 높아. 그럼 결국에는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그래서 진행하려면은 그래도 내 밑바탕이 유지가 돼야 돼. 요거는 지금 탐험이니까 계속 보내면서 이제 간 봐야지 뭐. 방금 건 퀘스트 받았어요. 퀘스트 받아가지고 여기 이력 보려고 했는데 여기 또 안 뜨네.
그러면 지금 상태가 얘랑 전쟁이 선포가 됐어. 그럼 얘가 이제 내 무역배들 계속 괴롭힐 거란 말이야. 그럼 전함을 뽑아가지고 부셔버립시다. 어서 오세요. 여기 섬 안 그래도 먹고 싶었었는데, 어? 아니 내가 뭐 돈으로 사겠다는데, 그럼 지가 팔지를 말든가.
We don't all worship the Grungni.
왜 팔아놓고 나한테 시비냐고. 여기부터 부셔버리자.
New orders?
정말 끔찍하다고? 왜?
Just say the word.
Where do we take the stuff without a warehouse?
Ship under attack.
Ready for a challenge.
Game saved. Ship under attack.
Aye. Awaiting new horizons. Just say the word. Awaiting new horizons.
Ship of the line reporting in.
마이크 키라고? 그러게.
Perhaps they're going to prettier places.
얘 가끔 코 풀고 나서 키는 걸 깜빡해요.
Workforce shortage.
And we'll scuttle more yet.
뭐? 내 배 터졌어?
Workforce shortage.
야, 그 꼬마 조그마한 배 터졌다고?
A ship was destroyed.
Ready for a challenge.
Ship under attack.
허, 참 어이가 없네.
A competitor's island withstood an attack.
해적선이 좀 많이 다니고 있긴 하는구나.
New orders?
일단 흘린 거 줍고
Let the sails fill.
해적 다시 좀 잡아야겠네요.
Ship of the line reporting in.
Ship under attack.
Attention for the Admiral.
Ship under attack. Ship under attack.
아, 얘네도 이쪽으로 나와 있구나. 아, 제일 큰 세력하고 지금 싸움이 붙어갖고 좀 골치 아파지네.
This one don't look too scary. Do you mind? Flaming Carruthers.
Not sunk yet.
I don't expect you'll show mercy. Disobey's a pretty way.
이거 좀 터지겠다. 3대1로 당했어.
Steer us forth.
You and your long clothes.
빨리 배 좀 뽑아야겠는데?
A ship was destroyed.
친하게 지내라고 했다고요? <laughs>
Ship under attack.
아니, 얘네들 자꾸, 어?
Good and ready.
먼저 시비 걸잖아. 우리 여왕님이 이쪽 동네는 순찰 다니고 계시니까 이 동네는 괜찮아요.
Ship under attack.
노란색. 뭐야, 지들도 이거 서로 점유율 먹으면서 쌈박질하고 있구만. 여왕한테 반역할 수 있냐고요? 아버지가 여왕한테 반역했다는 이유로 처형당했는데. <laughs>
A new commission?
아유, 조그만한 거 왜 이렇게 싸돌아다니냐. <laughs>
Ceasefire has ended.
배 빨리 지어가지고 저 근처에 있는 데부터 터쳐버려야겠다. 야, 어제까지는 그냥 아무 문제 없이 잘 진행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laughs> 애들이 막 공격적으로 바뀌어버리네.
Game saved.
Aye.
Line of battle.
자유 독립이요? 그건 안 될걸요. 주인공은 일단은 여왕한테 충성심을 증명해야 되니까.
Ship under attack.
Ready for a challenge.
오늘도 진도빼기 글렀다고? 항공모함 만들어달라고요? <laughs> 비행기가 없는데 항공모함을 어떻게 만들어요? 여기도 벌써 많이 넘어왔어.
Ship under attack.
근데 계속 공격 당하고 있습니다 하고 난리 났구만. 이쪽에도 지금 배 잔뜩 있네.
New orders?
일단 전함부터 빨리 뽑아야 돼. 뽑아가지고 근처에 내 거 무역로 간섭하는 애들 다 패버리고.
Have to build some more.
4대1은 좀 무리지. 여왕님 도와줘요!
On our way. Steer us forth.
가다 터져.
Let the sails fill. Steer us forth.
A ship was destroyed.
가다 터져. 아, 지금 배 팔아서 돈 벌고 있었는데 그럼 지금 배를
Workforce shortage.
뽑아내서 저거 정리할 때까지는 계속 적자 상태 날 텐데. 큰일 났네.
Workforce shortage.
내가 왕실에다 세금을 이렇게 많이 내는데, 여왕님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배 팔면은 한 대에 5만원씩 했지. 아, 갑자기 어제까진 괜찮았는데 갑자기 게임이 터지기 시작했네.
Ship constructed.
Fleet ready.
Ship constructed.
Aye.
대포로 산산조각 내주마. <laughs>
Your people are rioting.
덩가리. 덩가리가 저기 감자 마을이지?
Lovely.
진압 죽이고. <laughs> 오늘은 게임이 너무 혼파망이야. <laughs>
Awaiting new horizons.
Stations!
아, 항구를 한 군데 좀 늘렸으면 좋겠는데.
That there are fewer of us should tell you something.
아, 관광객. 관광 수입도 얼마 없잖아. 부셔. 이거 부시고. 배 빨리빨리 늘려.
Game saved.
Attention for the Admiral.
피와 약탈이 짱이라고. <laughs> 이거 여기 깔짝거리는 애들 여기서부터 다 죽이면서 밑으로 다 내려가자. 안 되겠어. 무기 생산이 이거지. 무기 더 빡빡 빡빡빡빡 지워버려.
Your city has grown uglier.
매력도에 감소했다고? 어쩔 수 없어!
Perhaps this island is as yet unclaimed.
그래, 너는 사이가 좋았으니까 한 개 정도는 해줄게.
One final look.
My bannermen tread new soil, benevolent one.
전쟁 선포. 해전을 숨죽이고 지켜보는 사람들.
The non-aggression pact has ended.
불가침 조약이 파괴됐다고? 왜?
No changes?
Aye.
Really?
그래.
Your streets are safe again.
이 시대에는 결국에 무력이었어. 뭐 외교 다 필요 없어요. 무력이야, 무력. 어? 대항해 시대 때 뭐 무적함대 이런 거 왜 있었겠어.
Fleet moving in convoy.
슈냅스 줘요, 빼. <laughs> 슈냅스 넘치는데 왜 없다고 난리야.
It's a surprise inspection.
Workforce shortage. Workforce shortage.
우리 집 개들 지금 되게 화가 났거든. 그래서 잠깐 껐어요. 지금 봐봐. 깽깽거리고 난리 났잖아.
I put me fair share overboard. Fleet embarking.
We lack the requisite materials.
No space left here.
얘들 여기 왔다 갔다 하거든.
Fleet on the move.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자, 보이는 거 다 패버려.
Life is so-so.
생선이 모자라다고?
I have the hump half the time.
아, 공간도 없는데 생선도 부족하다고 난리야? 큰일났군.
Ship under attack. Game saved.
폭력 반대 외교를 통한 평화적 해결책을 모색하라고? 선전포고는 쟤네가 먼저 해야 되는데 왜 제가 평화적으로 나서야 되는 거죠? 너무 불편하네요.
Ship under attack.
아주 뭐 해적선에 막 엉망진창이구만 이거.
A new commission?
<laughs> 포고스틱. 왜 생선량이 딸리지? 여태까지 안 딸렸는데. 팔로우 감사합니다.
Ship under attack.
여기 무력으로 챙길 수 있나?
Awaiting new horizons.
근데 지금 돈이 계속 적자가 나고 있어.
Ship under attack.
나는 지금 적자를 계속 배로 메웠었는데 얘들 쫓아오는 거야.
Aye.
큰일 났다. 갑자기 잘 되다가 여기서 갑자기 게임이 터지나? 밑으로 내려오는 거 하나 있거든?
Fleet moving in convoy.
이거 터쳐 가갖고.
Summat's missing.
Stations!
There ain't enough of us.
얘가 일을 안 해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구나.
Nice day for it.
여기는 노동력이 왜 빠졌지?
We not have trouble enough.
아까 전에 시위하고 난리 났어가지고. 어서오세요. 게임 터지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러게, 이거는 중간 저장이 안 되던데. <laughs> 아니, 내가 중간에 저장을 안 한 것도 있고. 와, 적자 쟤 계속 나오고 있어.
This is the way the farmers ride, hobbledy hoy, hobbledy hoy. This is the way the farmers ride, hobbledy hobbledy hoy. Hey!
기분 좋은가 보다. 노래 부르고.
Just say the word.
If you pop off now, you'll be back in time for tennis. Righty-ho.
모피요. 모피가 있어야지 하죠. 있지도 않은 걸 달라 그래. 불행에서 노래로 승화시키는 거라고. <laughs>
Game saved.
와, 돈 5만 원으로 떨어졌어. 적자는 7만 원이야. 아니, 7천 원씩이야. <laughs> 이게 좀 그런 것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 뭐에 대한 유지비인지. 유지비 뭐 아마 이런 거 뭐 쓸데없는 박물관 같은 거 뭐 요런 <laughs> 애들이 유지비 많이 먹긴 하겠지. <laughs> 100원 먹고 있네요. 근데 이게 뭐 저 총으로만 보여주지 뭐가 뭐라는 걸 안 보여주니까.
Ship constructed.
New orders? Fleet en route.
배쇄를 됐으니까
Your people are rioting.
마냥 다 찍어낼 수는 없고 여기서 한 대씩 한 대씩 팔긴 해야겠다. 특보 경상수지 마이너스 5천 돌파 국고 6만원. <laughs> 파산선언 가냐고? 아니야. 이게 남의 앞마당까지 와?
Disposing of the bodies is much easier at sea.
New orders, Admiral.
Stations!
그러니까 수치를 점검을 할 수가 없어요. 뭐 정확하게 뭐가 얼마 뭐가 얼마 뭐 이런 식으로 막 세부 내역이 안 나와. 보통 이런 거 하면은 나오잖아. 이렇게 딱 찍어가지고. 근데 안 나와.
Ship of the line reporting in.
요거 배 좀 팔아야겠다.
Ship constructed. Ship constructed.
Attention for the Admiral. Fleet on the move.
마냥 저거를 다 팔 수는 없고 지금 이제 전쟁을 해야 되니까 조금씩 조금씩 팔면서 세 늘려야지 뭐.
Aye.
Fleet embarking. Fleet moving in convoy.
Don't tell me I've missed it.
New orders?
Taking the initiative.
흑자로 돌려야지 뭐 편하게, 맘 편하게 싸우든가 하지. 생선은 좀 간당간당하긴 하네요.
Fleet embarking.
이쪽에 정신이 나와가지고 지금 이제 뭐 겨를이 없는데? 돛도 아마, 돛은 아직 좀 있어.
Game saved.
죽여! 쫓아서 죽여버려.